안녕하세요. 한자뿌리 김정금입니다. 오늘은 취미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요, 뜻취자, 맛미자 그래요. 여기서는 맛미자가 있고요. 또 어떤 사물에 대해서 재미나 만족함 그런 뜻이 있어요. 여기서는 어떤 사물에 대한 재미나 만족으로 의미를 뜻합니다. 그래서 뜻이라는 것은 사람이 하고자 하는 마음, 마음으로 하고자 하는 것을 정하는 거죠. 그래서 마음으로 하고자 하는 것을 어떤 사물에 대해서 재미나 만족하는 일을 취미라고 한다. 그런 거예요. 이제 국어사전 의미는 좋아서 하고 있는 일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가장 유명한 세종대왕님의 취미는 뭔가 찾아봤는데요. 한글을 창제하여 훈민정음을 반포한 세종대왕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불립니다. 그는 1898회에 달하는 경연을 신하들과 함께 정독으로 독서를 사랑했습니다. 백독백습은 한 권의 책을 100번 읽고 100번 쓰라는 뜻인데 세종대왕은 독서법으로 유명합니다. 횟수를 차지하고 반복해서 읽는다 보면 이전에 발견하지 못했던 작가의 마음이 보이며 더 깊은 묵독을 할 수 있습니다. 백독백습. 한 권의 책을 백독백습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가능한가요? 나는 한 권을 <laughs> 한 번 읽으면 또 한 번 읽기가 쉽지가 않던데 <laughs> 한 권의 책을 100번 읽을 정도라면 얼마나 독서를 사랑을 했을까요? 정말 대단합니다. 존경스러워요. 예. 자, 우리 취미 한자뿌리 채널이니까요. 또 뿌리채 뽑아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자, 뜻취자. 뜻취자는 4급에 있고요. 뜻이라는 것이 국어사전 의미가 무엇을 하려고 속으로 먹는 마음 그런 거예요. 예, 그리고요. 한자상 의미는 뭐냐면요. 한자상 의미는 이게 달릴 주자입니다. 달릴 주. 그 다음에 요거는 취할 취자예요. 취할 취. 이게 취할 취는 취하 같다 그런 뜻이죠. 무엇을 가지다 소유하다 그런 뜻입니다. 취하다라는 것은 그렇죠. 그래서 달려가서 가지게 되다, 취하게 되다 그런 뜻입니다. 지금 이게 그게 뭐냐면 지금 여기에 지금 이 사람들이 달려가고 있죠. 달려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앞에 지금 맛있는 솜사탕 아저씨가 <laughs> 솜사탕을 팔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 이게 이제 그걸 보고 아, 솜사탕 아저씨다 하면서 막 달려가는 거예요, 지금. 그러면 이 광경을 우리가 제3자가 봤을 때 아, 저 사람들은 지금 솜사탕을 먹고 싶어가지고 솜사탕을 사러 가는구나. 그런 걸 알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들의 마음을 알 수가 있죠. 뭐를 하고 싶어 하는지를. 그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방향이나 눈이 지금 솜사탕에 와 있어요. 그래서 달려가서 솜사탕을 돈 주고 사가지고 취해서 자기가 먹으려고 하는 것이죠. 지금 그런 생각이 하고 있는 거죠, 머릿속에. 그거예요. 그게 무엇을 하려고 마음속으로 먹는 마음이니까, 먹은 마음이니까 지금 이게 솜사탕을 사서 먹고 싶은 거죠. 그런 게 그 뜻이잖아요. 그래서 달려가서 돈 주고 솜사탕을 사가지고 취해서 먹으려고 하는 거. 네, 그런 거죠. 지금 이 마음이 지금. 네, 그게 속마음, 뭔가 하고자 하는 마음. 그래서 그게 뜻이차다. 달려가서 취하다. 그런 뜻이 됩니다. 이런 경우 많죠. 예, 그래요. <laughs> 자, 좀 더 볼까요? 자, 그러면 우리 이제 그 뿌리 채널이니까요. 좀 이제 구체적으로 좀 설명을 해드리면, 이게 지금 달릴 주자입니다. 달릴 주. 이게 4급에 있어요. 이게 달리다라는 것은 우리가 발로 달리는 것이죠. 발로 속도를 내면서 달리는 거예요. 그래서 발족자가 당연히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여기에 발족, 이 부분이 바로 뭐냐면은 발족자예요. 발족자. 발족자의 입구가 들어가 있는 이 사람 몸이라는 뜻인데, 이 입구가 생략된 거예요. 그게 발족자, 이게 발로 뛰어가는 것이니까 발족자가 들어가야죠. 예, 발족, 이거는 발족자인데, 발족, 이거는 7급에 있습니다. 그래서 요 밑부분 위에 입구를 생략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 위는 뭐냐면 흙토자예요. 흙토. 그래서 우리가 한자는 옛날 한자고 옛날에서 만들어졌기 때문에 옛날 배경이, 지금은 아스팔트길, 세멘트길이라서 흙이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아주 옛날에 그 한자가 만들어졌을 때는 전부 자연과 더불어 사는 땅이었어요. 흙이에요, 흙. 그래서 흙토자를 쓰는 그 땅에서 발로 달려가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달릴 주자입니다. 예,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취할 취자가 있는데요. 이게 취할 취자입니다. 취할 취. 취하다 그러면서 뭘 갖다, 소유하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기위자입니다. 귀이자고요. 귀 모양 그대로 나타나는 거죠. 여기는 또 우자입니다. 또 우자예요. 또 우자는 손을 이렇게 쭉 폈을 때가고요. 그 다음에 손을 또 오므렸을 때, 예, 이 모양이죠. 그래서 손을 폈다 쥐었다, 손을 폈다 쥐었다 폈다 쥐었다 또 하고 또 하고 하는 반복 개념이죠. 예, 또라는 말이. 그래서 손을 의미합니다. 손. 손을 의미해요. 이게 손에 귀를 쥐다 그런 뜻이죠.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요. 옛날에 전쟁에서 싸웠을 때 적을 물리치고 이겼어요. 그러면은 그 누구 덕에 이긴 거예요? 열심히 싸운 병사의 덕이죠. 열심히 싸운 병사의 덕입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병사들의 실적이죠. 근데 그러면 병사가 A라는 병사가 있고 B라는 병사가 있고 C라는 병사가 있어요. 그럼 모두가 다 실적이 있는데 어떤 사람이 더 많은지 어떤 사람이 적은지를 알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한테 포상도 하고 계급도 올려주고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
응? 어떻게 해줘요? 그냥 똑같이 딱 해줘요? 똑같이 해주면은 불공평하죠. 왜요? A라는 병사는 적을 10명을 죽이고 B라는 병사는 15명 죽이고 C라는 병사는 20명을 죽였어요. 그러면 그걸 똑같이 하면 불공평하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적과 싸워가지고 적을 죽이고 그 적의 기를 띄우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기를 개수를 세가지고 10개 기를 취한 사람은 10명 죽인 거고 15개 기를 취하면은 15명 죽인 거고 해가지고 그 증거로 계급도 많이 올리고 포상도 많이 주고 하는 그런 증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 거를. 그래서 여기서는 손으로 기를 취하다 그런 얘기는 바로 그런 거예요. 싸워가지고 적을 죽여서 그 적의 기를 취해가지고 나중에 내가 몇 명 죽였다 그래가지고 이 사람한테 금은보화도 많이 주고 또 계급도 많이 올려주고 많이 죽인 사람은요. 그게 공평하죠. 그렇죠? <laughs> 네, 그래요. 그래서 취할 취자다. 이건 4급에 있어요. 자, 그 다음엔 취할 취자가 들어가는 한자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 여기가 지금 해일자입니다. 해일. 그 다음에 이거는 취할 취자죠. 취할 취. 그러니까 해를 갖다 그런 뜻이죠. 우리 <laughs> 뭐 옛날에 뭐 드라마나 이렇게 보면은 당신을 위해서 해라도 따주겠다고 <laughs> 그런 대사 들어봤나요? <laughs> 진짜 그게 바로 이거예요. 최고죠, 최고. 안 그러겠어요? 당신을 위해서 내가 해라도 따주겠다. 당신이 원하면 해라도 따주겠다. 난 그만큼 당신을 사랑해. 그런 뜻이잖아요. 당신이 최고야. 그런 뜻이에요. 그게. 당신이 최고기 때문에 해를 <laughs> 따서 준다는 거예요. <laughs> 자, 그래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해를 취하다, 해를 갖는다 그런 뜻이잖아요. 지금 한자성은. 그런데 이제 그게 좀 더 해석이 더 필요해요. 왜 그러냐면 해라는 것은 우리 지구상에서 봤을 때 해가 제일로 높죠. 해보다 더 높은가요? 우리가 지구상에서 봤을 때 육안으로 보일 때 해가 보이죠. 근데 그 보이는 것 중에서도 제일 높은 게 해잖아요. 그래서 제일 높다. 제일 높다 그런 뜻이에요. 이런 해가 제일 높은 것을 취하다 그런 뜻입니다. 그게 예, 바로 우리 그 월드컵에서 수많은 나라들이 치열하게 싸워가지고 그 많은 나라를 물리치고 최고가 될 때 이 트로피를 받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최고 최자예요. 여기서 최고 제일 높은 월드컵 경기장에서 제일 1등을 해야만이 이거를 받는 거죠. 트로피를 받는 거잖아요. 예, 그래요. 그래서 그게 바로 최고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최고 최자예요. 최고 최자입니다. 이거 4급에 있어요. <laughs> 예, 그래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취할 취자입니다. 취할 취. 그 다음에 요거는 여자 여자입니다. 여자 여자. 예, 그래요. 예, 이거는 뭔 얘기냐면은, 자, 여기서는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그 취하다라는 말을 쓰는 게 아니고 여자가 생겼다 이렇게 해석을 해줘야 돼요. 그래요. 그래서 남자가 이제 여자가 생겨서 사랑하고 그게 사랑해서 이제 그 사람을 동반자로 이렇게 이제 생각하면서 이제 결혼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이제 장가들 취자입니다. 장가들 취자예요. 예, 4급에 있습니다. 예, 그래요. 자, 좀 더 볼까요? 맛미자. 자, 맛미자는 4급에 있습니다. 그게 맛이라는 것은 뭐냐면 국어사전 의미가요. 음식 따위를 혀에 댈 적에 느끼는 감각, 그걸 맛이라고 하죠. 또 이제 맛을 또 다른 해석은요. 어떤 사물에 대한 재미나 만족감. 그래서 취미는 여기에 해당되는 겁니다. 어떤 사물에 대한 재미나 만족감을 취미에서 엿대 쓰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한자성 의미는 뭐냐면요. 여기에 입구자예요. 입구. 그 다음에 이거는 아닐미자입니다. 아닐미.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게 입이 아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안 되고, 지금 입이라는 것은 우리가 입 모양, 그 다음에 입 쓰임 기능 역할, 우리가 말을 하고 또 입으로 밥을 먹고 또 뭐 혀도 있고 이빨도 있고 목구멍도 있고, 그 다음에 좋은 말도 하고 나쁜 말도 하고 뭐 감기도 기침도 하고 하품도 하고 뭐 침도 나오고 가래도 나오고 뭐 엄청나게 입이 하는 기능이 많잖아요. 그죠? 그 기능과 또 물건을 나타내기도 하고 범위를 나타내기도 하고 그런 거죠. 여기서는 먹다 그런 뜻입니다. 먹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아직 먹지 않았다 그런 뜻이 됩니다. 아직 먹지 않았다. 그 얘기는 뭔 얘기냐면, 우리가 이제 그 엄마라든지 또는 뭐 와이프라든지 또 누구 부엌에서 이제 그 국을 끓일 때 우리 이제 이렇게 막 국을 맛있게 막 재료를 넣고 국을 끓여요. 끓이고 나서 이제 뭐 넣어야 돼요? 다시다도 넣고 맛소금도 넣고 뭐 간장도 넣고 멸치액젓도 넣고 뭐 이렇게 해서 맛있게 하잖아요. 고춧가루도 넣고 막 이렇게 조미료를 넣잖아요. 그 넣고는 이제 숟가락으로 한 숟갈 떠서 먹어보죠. 짠지 매운지 싱거운지 이런 걸 알기 위해서. 그렇죠? 그런 거예요. 그런 거. 근데 이 상태가 지금 가족들에게 전부 국을 나눠줘 가지고 한 상태예요. 아니면 그 아직 먹지 않은 상태, 가족들이 아직 먹지 않은 상태예요.
가족들이 아직 먹지 않은 상태예요. 그렇잖아요. 이 국을 지금 끓이고 있는 상황에 맛을 보는 것이지, 이걸 맛도 안 보고 그냥 막 그냥 국을 떠서 그냥 가족끼리 같이 이렇게 떠서 먹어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먹지 않았다는 것은 가족들이 아직 먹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국을 끓여서 맛을 보고 있는 거예요. 짠지 매운지 싱거운지를. 그래서 맛있게 이제 됐으면은 그때 이제 국을 떠서 주는 것이죠. 그래서 맛을 볼 때 아직 먹지 않은 상태에서 맛을 느끼는 게 바로 이게 간을 볼 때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맛미자입니다. 아직 가족들은 먹지 않은 상태. 그죠? 예. 먹어보는 거. 예, 그런 거. 그래서 아직 입으로 먹지 않았다는 얘기는 가족들이 아직 먹지 않았다. 그런 의미입니다. 예, 그래서 맛을 보는 거예요. 자, 점도 보면은, 자, 이제 우리가 맛미자 이제 한자뿌리 채널이니까요. 예, 입구는 이 모양 그대로 나타내는 거예요. 그렇죠? 이 모양 그대로 나타내는 거예요. 이것이 입구자죠. 입구, 이건 7급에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니미자는 이게 아니미자인데요. 아닐미자인데, 아닐미자는 아니밀자에 나무목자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나무목자를 먼저 설명을 해드릴게요. 나무목, 요건 8급에 있습니다. 근데 나무목자는 어떻게 해서 나무목자냐면요. 이게 평평한 땅에, 예, 줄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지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예, 뿌리가 있어요. 자, 이런 겁니다. 자, 이런 거. 자, 평평한 땅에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뿌리가 있어요. 자, 그런 건데요. 지금 이런 거죠. 이런 거. 똑같죠. 이런 거. 자, 요걸 갖다가 90도, 180도로 돌린 게 이게 나무목자예요. 네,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나무목자는 꼭 이렇게 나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왜 그러냐면 벼화자도 나무목자가 들어갔고 보리맥자도 나무목자가 들어갔습니다. 그건 왜 그러냐면 개념이 보리나 벼나 똑같이 땅에서 줄기가 있고 잎이 있죠. 그 다음에 뿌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또 180도로 돌리면 그것도, 예, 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벼나 보리도 나무목자가 들어가는 이유는 바로 그런 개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무목자를 꼭 나무라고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 나무도 평평한 땅에서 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죠. 그 다음에 뿌리가 있는 거고, 벼도 평평한 땅에서 줄기와 잎이 있고 그 다음에 뿌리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런 개념으로 썼다, 그런 겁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제, 예, 이게 있고 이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소나무예요. 그래서 양쪽 다 소나무인데요. 지금 이게 아닐미자고 이거는 끝말자예요. 끝말자. 예. 그런데 이게 둘 다 소나무인데 여러분이 차이점이 있죠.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이건 소나무, 둘 다 소나무이기 때문에 나무목자가 들어갔어요. 둘 다 나무목자가 들어갔죠. 아니밀자도 나무목자가 들어가고 끝말자도 나무목자가 들어갔습니다. 근데 이거는 어린 소나무고요. 이거는 늙은 노송이에요. 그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린 소나무는 삼각형 모양이에요. 이렇게 보면은. 그래서 이 폭이 좁죠. 위에가 폭이 좁고요. 여기는 넓어요. 밑에가. 예. 어린 소나무는 이런 형태예요. 그래서 여기 폭이 좁은가 여기도 짧게 썼죠. 여기가. 나무는 나무기 때문에 나무 옥자에다 위에다가 짧게 그었죠. 그래서 아직 덜 컸다. 더 커야 된다. 아직 덜 컸다. 그래서 아닐 미자예요. 아직 덜 컸다. 그런 뜻입니다. 근데 이거는 노송은 어때요? 노송은 밑에 가지가 뭐가 다 말라서 다 떨어졌어요. 이제 위에만 이렇게 길게 있어요. 위에만. 위에만 길게 있으니까 여기에 끝말자도 위에가 길게 이렇게 쳐졌죠. 여기는 짧게 쳐주고 여기는 길게. 나무 옥자에다가 짧게 쳐는 것은 아직 소나무가 어리다, 덜 컸다. 그래서 아직 어리다. 그래서 아닐 밀자고. 여기는 소나무가 다 커서 이제 노송 다 늙어가지고 여기 이제 여기도 가지가 말라서 떨어지게 되면 소나무는 죽습니다. 끝이에요, 끝. 그래서 끝말자예요, 이게. 늘 이제 여기 이제 여기만 남은 거예요. 여기 말라서 떨어지면, 잎이 말라서 떨어지면 이제 소나무는 수명을 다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끝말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노송은 위에가 이렇게 넓게 이렇게 잎이 있는 것은 여기는 끝말자라는 그런 뜻이고, 이제 다 된 노송, 늙은 소나무죠. 다 됐다 그런 <laughs> 뜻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어린 소나무는 여기가 좁은 삼각형 형식으로 아직 덜 컸기 때문에 계속 더 커야 된다. 그래서 아니밀자. 그래서 좁다, 좁게 그은 거고, 이건 넓게 그은 거고, 그 차이입니다. 하나도 헷갈릴 거 없어요. 너무너무 쉬운 한자다. 네, 그래요. 끝말자는 5급에 있고 아니밀자는 4급에 있습니다. 자, 그래요. 그러면은 아니밀자는 아니다 그런 개념이죠. 그래서 그 자를 준비해 봤는데요. 자, 이렇게 보면은 이게 해일자입니다. 해일. 그 다음에 이거는 아니다 그런 뜻이죠. 아니다. 아닐밀자니까요. 아니다 그런 뜻이죠. 그러니까 해가 아직 뜨지 않았다 그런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해가 아직 뜨지 않았다. 그러니까 해가 아직 뜨지 않는 상태는 어둡잖아요. 그대가 어두울 매자입니다. 어두울 매자예요. <laughs> 1급에 있습니다. 그렇죠? 아직 해가 뜨지 않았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여자 여자죠. 여자 여자. 그 다음에 이거는 아니다 그런 뜻입니다. 아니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여자와 남자 형제가 있어요. 그러면은 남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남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남자 밑에 여자가 있고요. 남자를 기준으로 했을 때 남자보다 위 여자가 있죠. 여자가 있죠. 형제 중에 그렇잖아요. 그렇죠? 우리? 그러면 남자보다 밑에 있을 때를 뭐라고 합니까? 나이가 어린 여동생. 누이라고 하잖아요. 누이. 그래서 남자보다 아직 어리다 그런 뜻이에요. 그래서 남자보다 어리다 그래서 누이. 누이 매자예요. 그렇죠? 남자보다 밑에 있는 동생을 누이라고 하는 것이죠. 누이. 그러면 남자보다 위에 있는 분은 뭐라고 그래요? 뭐라고 그래요? 네? 누나라고 하죠. 누나. 그렇잖아요. <laughs> 그래서 여기서는 지금 누이, 남자보다 나이가 어리다 그래서 남자보다 아직 어린 여자를 말하는 거니까 누이. 그래서 누이 매자다 그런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귀신 귀자입니다. 귀신 귀. 그 다음에 요거는 아닐 미자도 아니 미. 그래요. 그래서 귀신이 아니다라는 뜻이 아니고 여기서는 이게 뭐 여기 지금 도깨비죠. 도깨비. 도깨비인데 도깨비도 이제 발이 있고 손이 있고 눈이 있고 뭐 귀도 있고 입도 있고 뭐 그래요. 도깨비가. 그러니까 사람처럼 그런 모양 형태를 갖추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은 아니죠. 도깨비가. 이빨도 이렇게 뭐 뿔도 이렇게 나 있고 뭐 방망이도 들고 막 그래요. 이건 사람, 그 여기서 말하는 것은 사람이 아닌 귀신이라는 거예요. 네, 그런 거예요. 근데 귀신은 사람과 귀신의 차이점이 뭔가요? 신의 차이점이 뭐예요? 사람보다 능력이, 사람을 할 수 없는 능력을 갖는 사람을 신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도깨비도 방망이로 탁 두들겨, 금 나와라 뚝딱 하면 나오는 거고, 은 나와라 뚝딱 <laughs> 방망이로 두들기면 나오는, 그게 사람이 할 수 있어요, 능력이? 도깨비만 할 수 있어. 도깨비만, 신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귀신기자로 쓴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도깨비 매자입니다. 도깨비 매자예요. <laughs> 2급에 있습니다. 야, 그래요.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많은 한자 또 여러분의 그림과 함께 강의를 했는데요. 여러분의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